쏟아지죠, 왼쪽에.
만땅이야.
아우.
공짜로 처치하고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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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죠, 지금. 나온 거야? 아닌가? 나왔죠, 나왔죠. 뭐야, 두 마리 나왔어. 대박. 하나. 하나. 아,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오지마. 상당히 잘 나오네. 뭐야, 복제 무시무시한 외침? 대박. 이거 대박 아닌가? 세상에. 세상에. <laughs> 이런 게, 이런. 여기서 이런 게? 안녕하세요, 채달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컴퓨터가 좀 상태가 안 좋아져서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가져온 정보는 뭐냐, 지금 한창 할로윈 이벤트가 진행 중이죠. 할로윈 한정전설, 그리고 세례받은 아이템들, 이런 것들을 이제 먹기 위해 열심히 파밍을 하고 계실 거예요. 세례받은 전설보다는 할로윈 한정전설을 이제 아직 못 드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할로윈 한정전설 파밍 빠르게 해보자, 요런 겁니다. 일단 위치는 에덴6의 탐욕의 지붕, 탐욕의 지붕의 요 위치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위치인데 여기를 어떻게 오느냐, 조금 거리가 됩니다. 처음에 고속이동 스테이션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어디야? 한번 채워주고 쭉 직진을 하시면 돼요. 빠르게 빠르게 가봅시다. 이런 것들 잡으면서 가시는 것도 좀 나쁘진 않은데 지금 목적은 저놈들이 아니니까요. 쭉 직진. 길은 쉽습니다. 쉬워요. 쉬워요. 메인 스토리를 한번 깨셨을 텐데 메인 스토리 그 길 따라서 쭉 진행하시면 됩니다. 기억을 더듬어서 갔던 길 그대로 다시 한번 가주면 돼요. 쭉 직진을 해주시고 여기서 돌아가 줍시다.
길이 뭐 갈림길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헤매진 않을 텐데 조금 길이 좀 선체 내부가 디자인이 이제 다 거기서 거기처럼 보여서 길을 못 찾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그랬어요. 전 쭉 직진을 해주시고 여기서 왼쪽 돌아서 또 왼쪽 쭉 길 따라서 오시면은 요 위치입니다. 저 폭포 있는 저 위치 들어오면 여기 왼쪽에서 이제 몹들 로봇이랑 공룡이 열심히 싸우고 있고, 죽어라.
하나 준비됐어. 힘이 느껴져. 반푼이.
싸우고 있고, 원래는 여기 몹들을 정리를 하면은 저 폭포에서 공룡들이 쏟아져 내립니다. 자, 한 열댓 마리씩 두 웨이브가 이제 쏟아지는데, 느낌적이지만 그 황금 해골이 자주 나오는 느낌이라 일단 한 번에 많이 나오기도 하고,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귀신 들린 적도 많이 나오겠죠. 귀신 들린 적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황금 해골이 나올 확률도 그만큼 높다는 거, 요렇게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요 안쪽으로 들어와 주셔서 여기 waypoint를 찍어줍시다. 그리고 제접을 하면은 자, 요 위치에서 나오게 되죠. 그리고 왼쪽으로 다시 돌아가 주면은 요 광장에 나오는데, 이 로봇들 먼저 공룡과 싸우고 있는 로봇을 먼저 정리를 해주면은 이제 왼쪽에서 엄청 많이 나오죠?
공짜로 처치하고 싶은 사람? 기분이 좋은데? 전면
떼거지로 쏟아집니다. 아이고.
가만히 있어.
황금의 골, 뭐야, 벌써 나왔어. 이게 조금 힘들긴 해요. 유령들이, 그러니까 유령이래.
무아지경, 학살!
뭐야, 또 나왔잖아. 가지고 귀신들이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laughs> 이런 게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멈춰라!
귀신 엄청 많이 나오죠? 약간 먹이를 노리는 피라냐 떼처럼. 자, 지금 황금 해골이 두 번 나왔죠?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할로윈 전설은 주진 않았지만 이러고 다시 종료하고 제접을 하고, 요게 반복이에요. 보통 아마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학살 통로라던가 학살 수조라던가 학살 3000이라던가 그런 걸로 이제 헥토플라즘 25개를 모아서 지옥으로 가서 지옥 한번 싹 깨주고 다시 학살 통로 가서 헥토플라즘 또 모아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실 텐데, 와, 할로윈 전설만 빠르게 먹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요 방식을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여기서 파밍을 하시는 대로 하시면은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주체할 수 없는 힘이 느껴진다.
빠르게 잘 나와요. 여기서 제가 한 30분 했는데 벌써 요 새로운 스토커와 요 복제 무시무시한 외침 요게 나왔습니다. 날아가면서 두 개로 이제 분리가 되죠. 안 그래도 이 무시무시한 외침이라는 수류탄이 상당히 좋은 수류탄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복제까지 붙었어요. 아무튼 여기서 이제 파밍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한 가지 조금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은 10월 31일자 핫픽스로 그게 적용이 됐죠. 31일 하루만 그 귀신 들린 적이 평소보다 많이 나옵니다. 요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귀신 들린 적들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저게 핫픽스가 아직 안 끝나서 이렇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게 아니어도 일단 좁은 곳에서 한꺼번에 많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효율상으로는 학살 통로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도우미 로봇부터 일단 정리.
완벽한 학살이다.
그러면은 왼쪽에서 이렇게 다 점프로 내려오죠.
난 짱이야. 거의 끝났어.
지금 저기 나왔는데, 귀신.
힘이 넘쳐 흐른다.
무슨 피라냐 떼야 이거.
똑바로 봐. 목표를 준비했어.
벌써 끝났죠? 빠르죠? 빠른데 엄청 많이 나오죠? 사실 그 이벤트 재화인 헥토플라즘 그거 모으기도 상당히 좀 괜찮은 구역인데, 고속이동 스테이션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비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할로윈 전설을 빨리 파밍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파밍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조심스럽게 좀 드려봅니다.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채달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